조금 더 넓은 위치로 보내줬습니다.
네, 좋은 패스가 이어졌습니다.
천천히 밀고 올라옵니다. 반대쪽으로 띄워줍니다. 제리치 받아놓고 제리치!
오!
제리치가 동점골!
굉장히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제리치다운 득점을 뽑아내고 있는 강원입니다.
강원은 계속해서 박스 안에 있는 제리치를 찾게 되면 이렇게 득점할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정확하게 받아놓고 넘어지면서까지 슈팅을 구석으로 잘 찔렀던 제리치예요.
네, 컨트롤 이후에 인스텝이 아닌 또 인사이드 정확하게 갖다 대는 여유까지도 보여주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한 공격 카드 제리치가 이렇게 강원에게 다시 한번 이른 시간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이어가게 됩니다. 신광훈 측면 연결 다시 한번 내줬습니다. 돌아 들어가요. 낮게
오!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어버리는 강원입니다.
말 그대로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한 번의 집중력, 결국 그 집중력이 오늘 경기 모든 것을 대변합니다.
정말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신광훈 선수의 저돌적인 돌파 그리고 낮게 크로스가 들어갔어. 김병수 볼의 핵심 김지현이었습니다.
후반에 교체돼서 들어와서 사실 별다른 활약을 보이진 못했거든요.
네.
많은 팬들이 또 강원 팬들이 기대한 만큼의 상황은 나오지 않았지만 결국 마지막에 승리를 결정지을 수 있는 골을 김지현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